반갑습니다. 스톤남입니다. 오늘은 축구 두 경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10월 11일 3시 45분 유네이션스컵 스페인 대 스위스의 대결, 같은 시간 열리는 안도라 대 몰타의 대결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최대 카톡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스페인과 스위스의 대결입니다. 실제로 강팀인 두 팀, 유네이션스컵 스페인은 1승 1무를 기록 중이며 승점은 4점, 반대로 스위스의 경우 리그 내 1무 1패를 기록 중이며 승점은 1점입니다. 스페인은 5경기에서 3승 2무를 기록 중이며 최근 득실점 마진으로는 플러스 16일 정도로 매우 좋으며, 반대로 스위스의 경우 5경기에서 3승 1무 1패를 하고 있으며 득실점 마진으로는 플러스 7을 기록 중입니다. 무엇보다도 스페인, 스위스 그 누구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 스페인은 홈 11경기에서 8승 2무 1패를 기록 중이고 득실점 마진으론 무려 플러스 30에 현재 홈에서는 7연승을 기록 중일 정도로 매우 좋습니다. 또한 스위스는 원정 10경기에서 3승 1무 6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현재 득실점 마진으로는 플러스 1입니다. 양팀 간의 맞대결 4경기 기준 2승 1무 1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스페인이 현재 우위에 있으며 득실점 마진으로는 플러스 3입니다. 4경기 모두 다 홈에서 열린 대결이기에 기본적으로 홈에서 스페인이 앞서기도 하며 실제로 전술이나 전략 또한 현재 스쿼드 또한 스페인이 앞서기에 이런 좋은 흐름을 가진 스페인의 압승을 예측합니다. 안도라와 몰타의 대결입니다. 안도라의 경우 리그 내 1무 1패를 기록 중이며 승점 1점, 반대로 몰타도 1무 1패로 승점 1점을 기록 중입니다. 안도라의 경우 최근 5경기에서 2무 3패, 그리고 득실점 마진으로는 마이너스 5이며 반대로 몰타의 경우 1무 4패, 득실점 마진으로는 마이너스 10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양팀의 흐름은 다소 다르며 몰타의 경우 최근 5경기에서 4연패를 기록 중이었는데 라트비아를 상대로 무승부를 챙긴 점은 그래도 위안입니다. 최근 안도라의 경우 홈 10경기에서 1승 3무 6패를 기록 중이며 득실점 마진으로는 마이너스 13이며 반대로 몰타의 경우 최근 원정 10경기에서 1무 9패를 하고 있고 득실점 마진으로는 마이너스 24를 기록 중이며 6연패 중입니다. 양팀 간의 맞대결, 안도라와 몰타의 직접적인 맞대결은 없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몰타의 원정 경기에서의 이런 약세나 연패 흐름을 생각한다면 당연히 안도라가 낫기도 하며 안도라의 경우 홈 10경기에서 좋지 않은 성적을 기록했지만 그래도 원정 경기에서의 몰타는 득실점 마진 또한 조금은 낮습니다. 이런 흐름을 보더라도 안도라가 당연히 몰타보다 나으며 안도라의 충분한 승리까지 예측하고 있습니다.